이천이십육 년 닌자고 새로운 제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.
우린 방법을 찾을 거야.
생명의 드래곤, 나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에서는 로이드와 콜의 드래곤 폼과 새로운 악당이 들어가 있습니다. 스핀지츠 배틀 팩, 닌자 차량 트리 하우스 전투. 이 제품에서는 제이의 드래곤 폼이 있습니다. 제이의 변신 자동차. 이 제품에서는 카이의 드래곤 폼이 있습니다. 콜의 미션 메카. 이 제품에서는 잔의 드래곤 폼이 있습니다. 카이의 드래곤 전투 배틀팩, 닌자 드래곤 리유의 전투. 이 제품에서는 이하의 드래곤 폼이 있습니다. 닌자고 십오 주년 기념으로 레거시 제품이 출시 예정입니다.
번개!
네 개의 무기 대장간, 로이드의 타이탄 로봇, 닌자 캐릭터 디스플레이어, 로이드 십오 주년 지엑스 도복, 닌자 사인방 지엑스 도복. 아직 유출분이라 이것보다 신제품이 더 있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무엇인가요?